너무 똑같아, 너무 똑같아.
뭐가 너무 똑같아요?
나뭇잎이 너무 똑같아요. 바닥도 너무 똑같아요.
어린이집 가는 길에 나무랑 집이 똑같아?
네, 맞아요.
<laughs>
제가 가는 길에 하는 집은 어디 가네? 숨을 쉴 거야, 아마. 더구니모, 뭐야? 엄마, 어디에 이 빵집 가?
네. 빵집이 저 앞에 보이고 있어.
어디?
아, 조금만 더 가면 돼. 조심.
참.
헉, 물이 너무 많다, 그치?
엄마 이렇게 하고 있어.
맞아, 우리 어진이 잘했어.
아빠라. 어떻게 물 조심히.
응?
엄마 여기.
응.
아, 어떻게?
옳지. 옳지.
됐다, 나.
여기 건너갈 수 있어?
건너갈 수?
응.
샤!
옳지.
나 건너갈 수 있다 그랬잖아.
응.
엄마 이거 봐, 나 엄청 잘 다니지?
응. 자, 빵집이 다 와갑니다.
우와, 신난다. 그럼 나 빵집 들어가도 돼요?
네.
우와, 신난다. 엄마 고맙습니다.
멀려.
나 엄청 잘 뛰죠?
응.
이모 어디 갔어요? 엄마 이모 어디 간 거야?
이모는 집에 있어요.
이모 집에요?
까루 왔습니다.
우와!
까루빵집.
이거 어떻게 건너지?